안녕하세요. 최프로입니다. 오늘 1월 3일 새해 첫 주말을 맞이했습니다. 혹시 업비트나 빗썸 켜봤다가 이 주말엔 역시 안 움직이는구나 하고 그냥 끄신 분들 많으실 텐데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이 개미들이 지루해할 때가 진짜 중요한 순간이다. 남들 다 비트코인 2억 간다 이렇게 떠들 때 들어가면 이건 투자가 아니라 뒷북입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수십 번 증명이 됐던 부분이죠. 그리고 지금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차트만 보고 계신 분들은 절대 모르는 시장 밖에서 거대한 돈다발이 풀리고 있다는 신호가 잡혔거든요. 코인 끝났다, 시바이누 망했다 하시는 분들 제가 오늘 딱 두 가지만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시고도 나는 그냥 안 할란다 하시면 안 말립니다. 근데 나중에 남들이 수익 인증을 올릴 때 그때 가서 부러워하고 다른 종목을 또 찾고 이러지 마시라고 오늘 영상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좀 큰 이야기입니다. 미국 경제죠. 나 경제 머리 아픈데 하고 넘기지 마세요. 이게 내 지갑에 돈이 들어오는 신호입니다. 미국 연준이 새 시장 운영을 위해서 무려 746억 달러의 유동성을 추가했습니다. 746억 달러면 감이 잘 안 오시죠? 우리 돈으로 치면 100조 원이 넘는 돈입니다. 단기간에 이 엄청난 돈을 시장에 그냥 부었다는 거예요. 자본주의 시장 원리는 간단합니다. 돈이 풀리면 그 돈이 어디론가 흘러가야 됩니다. 은행에 넣어봐야 이자가 쥐꼬리만 한데 심지어 그 쥐꼬리만 이자도 지금 줄었죠. 이 스마트머니들이 어디로 갈까요? 결국 주식, 그리고 가상화폐 같은 위험자산, 투자자산으로 흘러 들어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지금 차트가 횡보한다고 답답해하시죠? 그런데 뒤에서는 연준이 돈 가져가라 하고 수도꼭지를 틀어버린 상황이에요. 이 유동성이 핏줄을 타고 돌다가 코인 시장으로 들어오는 순간 그때는 잡고 싶어도 못 잡는 속도로 슈팅이 나옵니다. 지금은 그 돈의 파도가 오기 직전의 상태인 거고요. 그래서 거시적인 환경은 돈잔치 준비가 끝났고 시바이누는 그래서 어떻게 되냐? 크립토 베이직에서 아주 자극적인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최고 전문가가 말하길 시바이누가 1달러에 도달해서 모두를 충격에 빠뜨릴 거다. 시바이누 1달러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이거 완전 사기꾼 아니냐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전문가가 멍청해서 이런 소리를 할까요? 기사 내용 뜯어보면 물론 장애물, 허들도 있다고 언급은 합니다. 그런데 핵심은 방향성이에요. 전문가들이 보기에 이 시바이누의 잠재력이 그만큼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남들은 0.1원이나 가겠냐 하고 비웃을 때 누군가는 이 불가능해 보이는 목표치를 던질 정도로 이 시바이누의 생태계 확장을 아주 높게 평가를 한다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1달러까지 안 가도 됩니다. 전문가 예측에 딱 100분의 1, 아니 1000분의 1만 가도 지금 가격에서 몇십 배, 몇백 배입니다. 그 정도만 해도 우리한테는 충분히 엄청난 수익, 투자 졸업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숫자에 집착하지 말고 이 시장이 시바이누를 바라보는 기대치의 레벨이 달라졌다는 걸 캐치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정리를 해볼게요. 미국 연준은 100조 원의 돈보따리를 풀면서 돈잔치를 예고했고, 전문가는 시바이누가 1달러 말도 안 되는 잠재력이 있다고 판을 키우고 있습니다. 즉 환경은 더할 나위 없이 더 바랄 거 없이 완벽하게 세팅이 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정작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님들, 이 개미들의 준비 상태죠. 왜 나는 돈을 못 벌까? 왜 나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를까? 상승장이 오기 전에 준비를 다 끝내놨어야 되는데 눈으로 보기 전엔 안 믿다가 실제로 오르기 시작해야 그때부터 관심을 가지니까 대응이 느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파도를 눈으로 보고 나서야 우리가 서핑보드를 살려고 한다고 하면 아무 의미가 없죠. 남들이 다 파도 타고 재밌게 놀고 나서야 뒤늦게 아무도 없는데 혼자 타봐야 재미가 없을 거 아니에요. 수익률도 마찬가지예요. 상승장 전부터 준비를 하고 시작하자마자 같이 올라타야 되는 겁니다. 연준이 푼 돈이 코인으로 들어오는 타이밍, 이 세력들이 출발 버튼을 누르는 그 타점에 거의 같은 시점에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 준비를 뭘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너무나 익숙한 이 차트 분석하고 감으로 눌림목 잡고 알람까지 맞춰가면서 가격 확인하고 이렇게 직접 자기 손으로 하는 방식을 고집하면 결국 이 인공지능과 프로그램이 잡아먹고 있는 이 투자 시장에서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저도 겪어봤기 때문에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제는 이런 투자 방식으로는 절대 컴퓨터의 수익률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대신 일해줄 시스템, 나 대신 돈을 벌어올 비서를 최소한 하나는 확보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프로그램 매매, 그 중에서도 DCA 매매입니다. 중요한 건 이 프로그램 매매가 어떻게 돈을 벌어오느냐, 왜 사람이 이걸 이길 수가 없느냐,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볼게요. 3%, 이 3%의 수익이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개인들한테는 너무나 작은 숫자처럼 들릴 겁니다. 하지만 우리 같은 개미들의 돈을 털어가는 세력들이 고작 이 3%의 수익률을 달성하기 위해서 지금도 계속해서 프로그램을 돌리고 있다는 거 모르셨겠죠? 키워드는 반복입니다. 다른 말로 복리라고도 하죠. 500만 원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3%의 수익 고작 15만 원밖에 안 됩니다. 투자는 의미가 없는 것 같죠? 그런데 이걸 10일만 반복하면 650만 원, 벌써 35%에 도달을 했습니다. 24일째에는 원금의 2배가 됐습니다. 30일째는 142%, 1200만 원이 넘었죠. 자, 그렇다면 세력들이 이걸 100억 원, 500억 원으로 하면 이들은 대체 얼마를 버는 걸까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식시장, 암호화폐 시장까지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모든 투자 운용사들이 이 프로그램 매매를 계속해서 돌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가능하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죠.
그리고 머리가 좋으신 분들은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잡으셨을 겁니다. 진짜로 매일 3% 수익이 나오냐, 이 가정이죠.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언제나 우리가 예상하지 못할 때 악재가 터지고 서버 한 번만 오류가 나도 10% 20%의 손실이 나올 수가 있는 게 시장이죠. 그리고 이건 언제나 우리가 대처를 못하는 시점, 우리가 미처 못 보고 있을 때 터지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하루 종일 차트만 보면서 이 매도할 준비만 하고 있었다면 피할 수 있었던 일이었죠. 그래서 프로그램 매매가 나온 겁니다. 이걸 사람 말고 어떤 감정도 아이디어도 없는
규칙대로만 움직이는 프로그램이 내 대신 내 종목을 감시하고 있으면 하락은 방어하면서 이 작은 수익을 계속해서 복리로 쌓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 시점 이 프로그램 매매의 대표 주자가 바로 DCA 매매입니다. 이걸 생각해 볼게요. 사람이 하루에 매수 매도를 몇 번이나 할 수 있을까요? 타점 봐서 진입하고 수익권이면 욕심 안 부리고 익절하고 이게 말처럼 안 된다는 거 한 번이라도 매수 매도를 눌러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올라갈 땐 더 올라갈 것 같은 기대감, 내려갈 땐 왜 샀을까 하는 후회, 이 감정에서 사람이 절대 자유로울 수가 없죠. 우리가 정말 투자에 2시간, 3시간을 쓸 수 있을까요? 실제로 매수 매도의 판단은 10분도 하지 않습니다. 멘탈과 체력을 깎아가면서 우리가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이 고민, 번뇌를 하는데 귀한 시간을 쓰고 있던 겁니다. 그렇다면 기준은 내가 세우는데 이 감정도 없고 지치지도 않는 프로그램한테 맡겨서 정해놓은 규칙대로만 24시간 돌려보자. 이 아이디어가 실제로 통했다는 거죠. 실제 구조를 볼게요. DCA, 원래는 현물 시장에서 장기 투자용으로 쓰던 개념입니다. 조금씩 꾸준히 사서 평단을 낮추고 조금이라도 올라가면 익절. 이게 프로그램 매매로 가져오면 이렇게 바뀝니다. 총 자본이 얼마든 상관없이 첫 진입을 아주 작게 들어가요. 20달러, 그러니까 3만원 정도겠죠. 진입하자마자 가격이 조금만 올라가도 바로 익절합니다. 거래 수수료를 감안해도 수익이 나는 거죠. 반대로 가격이 진입 방향에 반대로 가면 한 번에 30%, 40% 물타는 게 아니라 11회씩 분할로 나눠서 구간마다 아주 조금씩 추가 진입. 이러면 어떻게 돼요? 이 가격 흐름은 반드시 등락이 있죠. 아주 조금만 되돌아가도 평단이 그 아래로 깔려 있기 때문에 작은 반등에도 익절, 탈출이 가능해지는 구조인 겁니다. 물론 이 수익률은 너무나 작아 보이죠. 그런데 이걸 하루에 50번, 100번을 반복하면 하루 수익률 3%가 쌓이는 거예요. 구조는 이렇게 간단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증권사 투자운용사에서는 직원들이 수십억, 수백억을 이렇게 단타, scalping으로 굴려서 수익을 내고 있어요. 문제는 이걸 개인이 직접 하면 이 단가가 안 나옵니다. 500만 원, 1000만 원을 굴려서 3%를 수익 내도 15만 원인데 이게 본업을 포기하고 심지어 시장 리스크까지 본인이 떠안고 할 만한 수익이냐? 그리고 실제 매매를 하면 무조건 실수가 나올 수밖에 없죠. DCA를 내가 이해하고 이걸 하겠다고 마음을 먹어도 과연 반등이 나올 자리에 5만원, 10만원만 매수를 할까요? 이거 한 방에 만회한다는 생각에 또는 이게 맞다는 생각에 50만원, 100만원 그 이상을 넣게 됩니다. 어느 순간은 비중이 70%, 80%가 돼 있죠. 더 힘든 건 여기에 집중하는 사이에 다른 관심 종목에서는 반등이 나와 있다는 겁니다. 이러다 보면 또 본전 생각이 나고 판단력이 흐려지죠. 결국 DCA가 아니라 감정 섞인 물타기가 돼버리는 겁니다. 이건 증권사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도입된 게 프로그램 매매고요. 반등할 것 같다, 여기서 멈출 것 같다, 느낌이 좋다, 이런 생각을 안 해요. 그냥 세팅된 대로만 계속해서 매매를 돌리는 겁니다. 본전 생각, 욕심 이런 거 없이 24시간 내내 내가 세팅한 대로만 평단가를 낮추고 조금만 나와도 익절하는 이 행동만 반복을 하는 거, 이게 DCA 자동 매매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신 분들은 지금 분명 이런 생각 하실 겁니다. 말은 그럴듯한데 그게 실제로 돌아가냐, 진짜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달 동안 굴려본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15,000달러로 시작해서 정확히 한 달 만에 28,000달러 달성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중요한 건 목표 수익률을 달성하지 못한 날은 있어도 단 하루도 손절이 난 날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세팅이 완료가 됐습니다. 어차피 고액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부동산으로 굴리시는 거 저도 잘 압니다. 특히 코인은 정말 서민들의 꿈, 신분 상승의 꿈을 꾸게 해주는 마지막 사다리죠. 정말 중요한 초기 투자금, 이 시드머니, 절대 잃으면 안 되는 투자금, 하루에 3% 수익률로 굴려보겠다 하시는 분들께 이 프로그램 매매 어떻게 진행하는지, 관심 종목 세팅은 어떻게 하는지, 초기 진입 금액이나 타점 같은 이 로직 미세 조정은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다 알려드리는데 아무한테나 알려드리진 않을 겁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 구독자님들만 알 수 있게 암호를 지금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 매매 받으실 암호, 이 세팅, 세팅 두 글자를 기억하시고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를 보시면 네이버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서 마지막 질문에 이 암호까지 입력을 해주시는 분들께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너무 오픈을 해놓으니까 쓸데없는 연락도 너무 많이 오고 정말 필요한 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는 게 계속 지연이 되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신청 페이지를 만들었으니까 이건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받아서 그대로 똑같이 했는데 수익이 안 난다, 목표 수익률을 달성을 못한다 하시면 바로 갖다 버리시겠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 돈 넣어서 지금 돌리고 있기 때문에 이 일일 수익률을 민감할 수밖에 없고 되는 게 확인이 됐기 때문에 지금도 정말 잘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겁니다. 정말 세상이 이렇게 바뀌었구나. 세력들이 진작에 이렇게 돈을 굴리고 있었구나. 인공지능 시대의 투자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루 15만 원이라는 돈보다 이걸 직접 눈으로 겪어보시는 게 더 큰 자산이 되실 거라고 제가 확신합니다. 지금 500만 원이 있다. 과연 다음 달에도 500만 원일까요? 최정훈이었습니다.